안녕하세요, star hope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현상수배 극한 존버하는 방법입니다. 이거는 그냥 간단해서 그냥 몇 마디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よし。今日もいい天気ですね。
자, 일단은 이 보시면 현상수배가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3배인데 이 3배를 최대치로 땡겨서 최대한 많은 이득을 봐야 되지 않습니까?
いら っしゃい、先生。
그렇기 때문에 이 현상수배 저는 티켓 존버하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. 자, 이것을 간단하게 가이드하도록 하겠습니다.
おか えり先生。
자, 먼저 현상수배 존버하는 방법은 이 청의석 9배를 가셔가지고 이 월간 청의석 패키지와 하프 월간 청의석 패키지 이 두 개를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
早く任務を始めよ
이 월정액인 이 두 가지가 있어야지 여기 보시면 이 세 종류를 각각 두 개의 티켓 그리고 하프를 구매하시면 한 개씩 주기 때문에 하루에 세 장씩 티켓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티켓을 이용해서 넘기는 식이고요. 없는 사람은 다른 방법이 있는데 확실하게 그렇게 썩 좋진 않습니다. 차라리 그냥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일단은 이 패키지를 구매하셔야 극한으로 존버하는 법이 가능하겠습니다. 알아두시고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9월 4일 일요일 날 됐을 때
う。
이 티켓이 보시면 지금쯤 현상수배가 5장이 돼 있을 겁니다.
ダメ。
일요일입니다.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. 9월 4일 일요일 날 이 티켓이 지금 월정액까지 들어오면 5장이 되겠습니다.
いらっしゃい、先 生。
자, 거기서 이제 상점을 가셔가지고 이 티켓 보이시죠?
おか えり先生。暇 だなぁ。
현상수배 도로 사막 교실을 구매를 하십니다.
いつから来てました。
자, 일단은 이거를 구매를 하고 현상수배를 구매하시면 이 즉시 갱신을 이용하면 최대 3번까지 현상수배 티켓이 초기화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점에서 최대치를 당겨오면 4장의 현상수배 티켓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
おかえ り先生。
자, 그렇게 되면은 이 현상수배 티켓이 현재 월정액 5장인데 4장을 구매함으로써 일요일 날은 9장이 됩니다.
こんなに。いらっしゃい、先生。
자, 9장이에요. 중요합니다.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. 9장입니다. 자, 이 상태로 9월 5일 날로 넘어갑니다. 이제 월요일인데, 자, 이 현상수배 티켓은 다음 날에 우편함으로 가게 되면 하루거든요. 24시간이기 때문에, 자, 무조건 오후 8시에서 10시, 그러니까 최대한 좀 점검 시간에 연장 점검도 생각해서 최대한 땡겨서 접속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왜냐하면 이 월정액 티켓 같은 경우는 바로 접속하자마자 바로 뚜두두두 뜨면서 티켓을 주거든요.
おかえり先生。早く任 務を始めよ
그래서 최대한 오후 8시 이후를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. 연장 점검까지 예측을 해서요.
자, 그렇게 되면은 이 티켓이 이런 식으로 우편함에 가게 되는데, 이건 하루치거든요. 영어는 보통 이제 6일 이러는데 현상수배 티켓은 하루라서 일요일 날 오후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 점검란이 월요일 이런 식으로 월요일 날 최대한 오후 8시쯤 이후에 들어가시게 되면 화요일 날 오후 8시까지 24시간 존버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은 화요일 날 점검 후에 현상수배 3배가 되면서 현상수배 이 티켓 월정액 우편함으로 간 것까지 3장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있는데, 내가 청의석이 어느 정도 있다고 하면은 일요일날 똑같이 현상수배 티켓을 4장을 또 추가로 구매하시면 우편함에 7장의 티켓이 넘어가게 됩니다.
おか えり先生。早く任 務。いらっし ゃいませ。先生。
자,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? 이제 화요일 점검 후에 접속을 하게 되면은 또 월정액으로 3장이 오고 또 상점에서 4장을 구매하면 7장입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9장. 자, 일요일날 만든 9장 플러스 상점에서 풀 충전한 월요일날 7장 그리고 화요일날 7장을 합쳐서 총 23장을 3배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현상수배 티켓 존버를 극한으로 하시고, 그 다음에 그 후부터는 이제 내가 청의석을 보시고 내가 과금로라 싶으시면 이 상점을 청의석을 더 투자하셔서 이 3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현상수배 티켓 존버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star hope였고요. 이걸 토대로 존버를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